안녕하세요. 우리
루, 편의점을 좋아하는 초등학생입니다.
팀 초등학생입니다.
저희 팀은 애들아 우리 건강한 편의점 가자를 주제로 통계 활동을 하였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은 학교 끝나고 친구들과 편의점 가는 게 좋은데 부모님은 생각이 다르신 것 같습니다. 한 초등학생의 방과 일상을 보시겠습니다. 야호, 학교 끝났다. 애들아 우리 편의점 갈래?
콜, 잠시만 엄마께 전화 온다. 여보세요, 엄마. 저 오늘 친구들이랑 편의점 가도 돼요?
뭐? 편의점에 간다고? 안 돼. 오늘은 곧바로 집으로 와.
치, 친구들도 다 가는데 저도 가면 안 돼요?
정말 말고 얼른 집으로 와. 이렇듯 부모님께서는 우리가 편의점에 가는 것을 싫어하시는 것 같아 통계 주제로 정해 학생과 학부모의 생각을 들어보고 올바른 편의점 이용 방법을 탐구해 초등학생의 건강한 편의점 생활을 돕고 싶었습니다.
탐구 방법 및 순서는 사전 현장 조사를 실시하고 일, 이 차 설문조사로 문제점을 확인한 뒤 탐구 실험과 캠페인 활동으로 인식 개선 활동을 하였으며 최종 설문조사로 개선 효과를 파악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는 엑셀로 자료화하고 백분율로 분석하였고 성별, 학년별 등 여러 기준으로 분류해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설문조사는 직접 학교 운동장과 편의점에 가서 열다섯 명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인터뷰하였습니다. 그 결과 편의점에 가는 이유는 백 퍼센트 학생이 친구들과 편의점 음식을 먹으러 간다고 했고 주로 먹는 음식은 컵라면, 음료수, 과자 등이 있었습니다. 인터뷰 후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음식도 조사해 보았습니다.
일 차 설문조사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 백구십칠 명이 스티커판 설문으로 오, 육 학년 백사십칠 명은 종이 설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설문에 답한 학생 삼백사십사 명 중 구십 퍼센트는 편의점에 간다고 답했고 학년별로 분석해보니 고학년이 될수록 편의점 이용률이 점점 높아져 육 학년은 백 퍼센트 편의점에 간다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편의점에서 주로 먹는 음식은 컵라면, 음료수, 과자 순이었고 내가 먹는 편의점 음식이 건강한가요? 라는 질문에 팔십오 퍼센트 학생은 건강하다고, 건강하지 못하다고 답했지만 십오 퍼센트 학생은 건강하다고 답해 놀랐습니다. 나의 편의점 이용에 대한 부모님의 생각을 묻는 질문에는 육십팔 퍼센트 학생이 부정적이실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이 차 설문조사는 우리 학교 학부모 백십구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으로 진행했으며 그 결과 설문에 답한, 응답한 학부모의 자녀 팔십 퍼센트가 편의점을 이용하고 있었고 학생과 학부모 사이에 생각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첫째, 편의점 음식이 건강할까요?
첫째,
라는 질문에 학부모는 구십칠 퍼센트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했지만 학생은 팔십구 퍼센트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답했고, 둘째, 부모님께서 편의점 가는 것을 싫어하실 것 같다는 우리의 예상과 다르게 자녀의 편의점 이용에 대해 부정적인 비율은 삼십일 퍼센트로 학생들이 답한 육십팔 퍼센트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둘째,
다만 자녀의 편의점 이용에 대해 부정적인 이유는 건강하지 못하고 자극적인 편의점 섭취가 팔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기타로 편의점 유질과 유통기한 확인 문제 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하고 올바른 편의점 이용을 위해 덜, 덜, 덜 음식을 담은 덜덜덜 캠페인송을 만들었습니다.
짜게, 달게, 시끄럽게 자주 먹는 편의점 음식 일 위 컵라면 속 나트륨 함량을 측정하고 이 위 음료수에 관해 왜 건강에 좋지 않은지 조사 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지 실험하고 그 결과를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일, 이 차 설문조사 결과 알게 된 생각에 대해와 올바르게 편의점 음식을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고자 덜덜덜 캠페인송과 탐구 영상을 일주일간 매일 시청했고 등굣길에 피켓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탐구 영상에 담긴 큐알 유인물로 인식 변화 효과를 높이고자 노력했습니다.
최종 설문은 편의점 음식 건강하다고 백 퍼센트 응답한 일 학년을 제외하고 설문하였으며 이, 삼 학년 백이십육 명은 스티커판 설문으로 사, 오, 육 학년 이백칠 명은 종이 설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우리의 캠페인 활동으로 편의점 음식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백 퍼센트 학생이 알게 되었고 구십육 퍼센트 학생들은 대대대 캠페인을 실천할 것이며 캠페인이 자신의 올바른 편의점 생활에 도움이 되었다고 답했고 편의점 이용에 대한 인식 변화는 구십삼 퍼센트 학생들에게 생겼습니다.
편의점 이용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 변화가 백 퍼센트 생겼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안서를 작성해 교장, 교감 선생님과 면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 학교에서도 지속, 지속적인 교육의 필요성을 공감해 학교 게시판에 캠페인 포스터와 부모님 생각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친구들과 편의점 간 것 자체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는데 건강하지 못한 편의점 음식 섭취 때문에 걱정하고 계셨다는 생각의 차이를 알게 되어 유익했습니다.
평소에 궁금했던 주제로 즐겁게 활동하고 학생과 학부모님의 적극적인 참여로 의미 있는 결과도 나온 보람된 시간이었고 우리 통계 결과가 전국 모든 초등학생에게 적용되, 적용되지는 않지만 모든 올바른 편의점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